안녕하세요. 하미교회 손호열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니 무너졌다. 그리고 그 무너짐이 엄청났다. 예전에 큰 빌딩을 짓는 곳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터파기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어요. 그곳에 있었던 현장 관계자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위로 올라가는 층수에 비례해서 땅속으로 깊이 파야 한다라는 사실을 또한 알게 됐습니다. 땅속으로 깊게 파면 팔수록 위에 건물이 튼튼하다라는 거죠. 물론 그것뿐만 아니라 지진을 대비해서 건물 내부에 보강공사를 더욱더 해야 한다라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그런 보강공사가 없으면 큰 지진이 왔을 때 건물이 견디지 못한다라고 알려주셨어요. 오늘 본문과 평행 본문인 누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 이하를 보면 집을 지을 때 땅속으로 깊이 파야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등장하기 전인 바로 앞단락을 보면 말과 행함을 연결하고 있어요. 본문은 들음과 행함을 연결하고 있죠. 특히 집의 기초를 가지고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탁월한 예수님의 설명 방법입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이 두 복음의 평행 본문의 차이는 건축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보면 누가복음은 그리스식, 즉 희랍식 건축 세계와 관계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마태복음은 팔레스타인식 건축 세계임을 알아보게 됩니다. 사실 그리스식, 희랍식은요, 평지에 기초를 파고 거기다 건물을 올리고 집을 올리는 방식이에요. 그에 반해서 팔레스타인식은 비탈에다가 건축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건축을 좀 알고 있는 사람들이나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일반적인 사람은 건축한 집이 완성되고 나서 똑같은 모양의 집을 보면 아, 똑같은 집이다 라고 인식하게 돼요. 다시 말해서 누가 누군지, 뭐가 뭔지 쉽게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본문을 보면 들음과 행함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들음과 행함이 일치하느냐, 일치하지 않느냐가 지혜로운 사람이냐, 어리석은 사람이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신앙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인, 진정한 고백을 한 이들과 가짜로 고백한 이들은 똑같이 지어놓은 집과 같이 구분되기가 쉽지 않아요. 들음과 행함이 일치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하기 힘들다라는 겁니다. 둘 다 겉으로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과 같은 생활을 하는 거죠. 신앙을 고백하는 이와 신앙을 고백하지 않는 사람의 구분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해 놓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구분을 예수님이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이들, 들어온 이들에 대한 말씀이에요.
우리들 표현으로 쉽게 영적인 집을 짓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죠. 보세요. 둘 다 성경을 읽어요. 두 부류 다 교회를 가요. 예배를 드려요. 설교를 듣고요. 때에 따라서는 기독교 서적을 사서 읽기도 하죠. 구분이 가나요? 전혀 겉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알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 깊이와 내면 속에 있는 토대에 그것이 새겨지듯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토대를 모르잖아요. 결국은 예수님에게 있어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는가가 아니에요. 그 말씀을 믿고 그것을 통해 은혜를 받았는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에 대해서 존중한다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들었다면 그것을 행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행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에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그분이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말이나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듣고 연구하고 암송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오해는 마십시오. 이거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말씀을 읽어야 되고 연구도 해야 되고 암송도 해야 돼요. 근데 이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적인 중요성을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했다면 그 고백이 주님을 따르는 사람의 삶에서 현실적으로 실천되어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선한 일, 착한 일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기준에 좋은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진짜로 있는 사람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행동으로 믿음을 표현한다라는 거죠.
결국 삶이, 생활이 믿음인 거예요. 사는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일 장 육 절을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서 살아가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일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요 그 사람 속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주어지는 구원은 바로 이 계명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계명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암송하고 연구하, 연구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여 사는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안 하면 거짓말장이고 진리가 그 마음속에 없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겉으로 볼 때는 잘 몰라요. 그래서 본문은 진짜는 어려움이 왔을 때 판단할 수 있다. 결판난다. 판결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뒤에 생긴 두려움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성경을 읽는 것이 두려워졌어요. 그리고 교회에 출석하는 것도 두려워지고요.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 생활하는 것이 두려워졌어요. 괜한 걱정이고 두려움일 수 있습니다. 근데 들어보십시오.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들은 말씀을 듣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목사님들이 선포하는 설교를 듣게 되죠. 그 이야기인 즉슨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들은 계속해서 듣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는 것, 설교를 듣는다는 것은 그분을 선생님으로, 주님으로, 그리고 스스로가 그리스도인임을 고백하는 것과 같잖아요.
결과적으로 이건 그분을 아는 것으로 고백하는 걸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내가 그분의 제자라고, 그분을 믿는 분이라고 행동으로 표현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행동으로 표현하고 있는가라는 그 질문에는 물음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두려워진 거예요. 차라리 성경 말씀을 안 읽고 설교를 안 들으면 차라리 모르니까 죄가 되지 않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는 것이 두렵고 말씀을 듣는 것이, 설교를 듣는 것이 두려워진 거예요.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이 책임이 된 겁니다. 의무가 됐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성경을 안 읽을 수 없잖아요. 믿는 사람으로서 설교를 듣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삶에 대한 책임감, 이 삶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삶으로 살지 못하는 무능력을 자책하기보단 한번 살아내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진짜 삶이잖아요. 어려워요. 하지 못하는 수가 더 많아요. 그런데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을 의식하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의식하기 시작하면 함부로 살 수 없잖아요. 자녀가 있으면 그 자녀가 나를 쳐다보고 있다면 내가 함부로 살 수 없잖아요. 내가 위반을 하려고 그러는데 누군가 옆에 있다면 위반하기가 두렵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와 언제나 함께 동행하십니다. 함께 살아가고 계세요. 따라서 하나님을 의식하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예수님을 삶의 판단 기준으로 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생활하면서 얼마나 많은 갈림길에 놓여 있어요. 판단이 필요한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을 판단 기준으로 삼는 삶을 중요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삶의 기준이 되도록 하라는 거죠. 예수님을 삶의 기준으로 삼으면 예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됩니다. 삶의 판단 기준을 예수님으로 한번 삼아보세요. 그것을 시도해 보세요. 그러면 좀 더 예수님의 말씀을 나의 삶에 녹여내는 것이 쉬워질 수 있을 겁니다. 사실 그렇게 매번 적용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러나 매일 한 가지씩이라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내가 위반을 하려고 할 때, 잘못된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을 의식해 보고요. 판단을 할 때 예수님이 판단의 근거, 예수님의 말씀이 판단의 근거로, 기준으로 삼고 한번 선택해 보세요. 아마 삶의 그 책임감에서 조금씩은 놓이게 될 겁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니까 너무 뻔한 이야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너무 뻔한 이야기인데 왜 살지 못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십니까? 너무 뻔한 이야기지만 살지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듣는 것, 뻔한 것일지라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으면 가장 큰 어려움을, 버려짐을 당할 것입니다. 엄청난 파국을 만나게 될 것이고 버려짐을 당해서 구원에 이르지 못할 것입니다. 완전히 우리들의 삶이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기초를 튼튼히 하십시오. 뻔한 이야기지만 그것을 지키지 않을 때 건물은 무너지잖아요.
뻔하게 들리는 것, 예수님의 말씀도 뻔한 거예요. 사랑해라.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라. 여러분들 맨날 듣는 뻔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안 하잖아요. 안 하면서 뻔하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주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잖아요. 그러면서 성경 말씀 읽잖아요. 그러면서 설교 듣잖아요. 우린 파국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살아서 복을 받읍시다. 구원을 얻읍시다. 은혜를 누립시다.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하고 듣는 것으로 정말 끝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예수님을 판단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